안녕하세요, 강전입니다. 이번 시간부터는 제대로 된 이제 본격적인 데이터 분석에 대한 수업이 진행될 예정입니다. 이번 시간은 챕터 2를 진행하게 되는데요. 앞서 R과 RStudio를 설치하고 R에 대해서 간략하게 소개하는 과정이었다면 이번 시간에는 데이터 분석을 어떻게 어떤 과정에서 시작이 되고 그리고 데이터의 종류와 구조가 어떻게 되는지에 대해서 알아보도록 하겠습니다. 우선 데이터 분석 과정입니다. 데이터 분석은 데이터 분석을 위한 설계, 그 다음에 데이터를 준비, 가공, 그 다음에 실제로 데이터 분석, 그 다음에 그 분석된 결과를 가지고 결과 도출하는 이렇게 과정을 거치게 되는데요. 데이터 분석은 데이터를 통해서 이제 과거에 있었던 일이나 현재에 있는 일을 통해서 상황을 보고 현황을 파악하고 앞으로에 있는 일들을 예측을 하거나 이제 일어날 상황에서 이제 대비를 한다든지, 그리고 그거에 대한 근거를 만드는 과정이라고 보실 수 있습니다. 그리고 실제로는 데이터 분석을 한 번만 하는 것이 아니라 여러 가지의 가설을 세우면서 분석 방법을 바꾼다든지 데이터 가공 과정을 바꾼다든지, 아니면 데이터 준비하는 과정에서 데이터를 여러 개의 다양한 데이터를 준비를 해서 이제 새로운 결론을 도출한다든지, 이런 여러 가지의 과정들을 거쳐서 이제 진행되기 때문에 이러한 내용들을 이해를 잘 하고 있어야 좋은 이제 결론을 이끌어낼 수 있다고 생각하시면 될 것 같습니다. 우선 첫 번째로 데이터 분석 설계하기인데요. 데이터 분석은 데이터를 보고자 하는 주제를 이제 명확히 하고 그거에 대한 가설을 이제 세워서 이제 어떤 데이터를 가져와야 되고 변수를 설정한다든지 이런 것들에 대해서 이제 큰 그림 설계를 하는 과정입니다. 말 그대로. 여기 예시를 보시면 키가 크는데 가장 중요한 요인이 뭘까? 우리가 생각했을 때는 이제 뭐 나이나 성별이나 그다음에 유전적인 부분이나 그다음에 흔히 얘기하는 콩나물이나 우유 이런 것들에 대한 요인들이 있는데요. 그럼 이걸 전부 다 가설로 설정을 하고 이 가설에 대해서 변수로 이제 설정을 하는 거죠. 그래서 여기 보시면 가설이 보면 필요한 부모의 키에 대해서 우리가 분석하기 위한 독립변수로는 성별, 그다음에 연령, 그다음에 아버지 어머니의 키, 유전적인 부분이 있겠죠. 그다음에 우유를 먹었는지 안 먹었는지, 얼마나 먹었는지 이런 것들을 다 변수화해서 이제 분석을 위한 준비 과정을 설계를 하는 거죠.
그 다음에 실제 이 데이터를 가지고 만드는 것들은 이제 실제 설문이나 이런 데이터들을 통해서 할 것인데, 이거를 통해서 또 다른 이제 새로운 파생 변수가 나타날 수도 있고, 그러니까 이 데이터를 가지고 만들어진 변수가 만들어질 수도 있고, 그 다음에 이제 분석 항목이라고 해서 이제 이 각각의 가설에 대한 응답 개수가 있겠죠. 이게 실제로는 이걸 다 조사를 하는 과정이 필요하니까. 그 다음에 이 조사된 내용에서 상관관계라는 게 이제 변수 간에 어떤 연관성이 있는지를 보는 건데, 그런 연관성이 실제 있는지 없는지도 이제 분석이 필요합니다. 그래야 이 결과를 도출할 수 있겠죠. 어떤 영향을 갖고 있는지. 그러면 이런 우리가 가설을 세웠다면 이러한 데이터를 이제 가져와야 되는데요. 이 데이터들은 이제 뭐 공공 데이터가 있을 수도 있고, 아니면 우리가 조사해서 만들어 놓은 데이터일 수도 있고, 아니면 뭐 누군가 조사해 놓은 거를 가지고 웹에서 크롤링을 한다든지, 이러한 다양한 방법이 있을 것 같아요. 네, 그런 과정들을 거쳐서 이제 데이터를 준비를 하고요. 그 다음에 이제 이 가져온 데이터를 이제 원시 데이터, 로우 데이터라고 하는데, 이 과정을 실제 갖고 있는 데이터로 순순히 쓸 수 있으면 다행이지만 그렇지 않으면 전처리라는 과정이 필요합니다. 내가 원하는 분석 과정을 거치기 위해서 이제 불필요한 데이터들을 없앤다든지, 이제 뭐 데이터들 간의 이제 결합을 통해서 새로운 이제 파생 변수를 만든다든지 이런 과정이 필요한데, 그런 것들을 이제 데이터 가공, 그다음 전처리라고 얘기를 하면 되는데, 실제로는 이 과정이 데이터 분석 과정에서 가장 오래 걸리는 일이에요. 데이터를 어디서 어떤 데이터를 구하는 것도 오래 걸리지만, 이 데이터가 이제 지금 여기에 예시에 있는 이 5가지 관측치에 대한 항목은 모두 데이터가 있지만, 이제 실제로는 뭐 출판사가 빠져 있다든지 가격이 빠져 있다든지 제목이 빠져 있다든지 순위가 빠져 있다든지 이런 것들이 있을 수 있기 때문에, 혹은 두 개가 빠져 있을 수도 있고, 뭐 이런 경우에 이런 것들을 어떻게 이제 보정을 할 것인지 이런 부분도 다 이제 전처리에 포함되는 부분이라서 다양한 이제 통계적 방법이 있지만, 네, 여기서 다루지는 않습니다. 네, 그래서 이런 것들에 대해서 처리하는 과정이 가장 사실상 오래 걸려요. 그 다음에 가공이 이제 전처리가 끝나면 실제로는 분석을 하겠죠. 그럼 분석을 하기 위해서는 이제 이 데이터를 전체적으로 한번 훑어보는 과정이 필요한데, 이럴 때에 이제 기술 통계량 혹은 기술 통계량 분석 뭐 이런 형태로 얘기를 하는데, 뭐 최대값, 최소값, 뭐 평균, 중간값, 뭐 빈도, 뭐 이런 것들에 대해서 데이터를 파악하고 summary를 하는 방법이 있고, 그 다음에 이 데이터에 대한 분포나 뭐 도수나 이런 것들에 대해서는 시각화를 통해서 하면 이제 한눈에 볼 수 있겠죠. 이 데이터들을 이제 XY 좌표 형태로 그렸더니 이게 뭐 우측 상향으로 리니어하게 뭐 표현이 되는지, 아니면 로그성인지, 아니면 이게 뭐 0 by 0에 이제 중점이 되어 있는지, 뭐 퍼져 있는지, 이런 것들은 이제 사실상 시각화로 보는 게 가장 한눈에 들어오니까 제일 좋은 방법이죠. 이렇게 해서 분석이 끝났으면 이제 마지막에 보고서 작성이겠죠. 결론을 내서 이거를 이제 사람들한테 내가 세운 가설, 주제에 대해서 이제 설득하는 과정이 필요합니다. 이거를 이제 결론을 도출한다고 하면 됩니다. 그래서 여기 이제 마무리를 하자면, 이렇게 데이터 분석은 분석 설계, 준비, 가공, 실제 하는 분석, 그다음에 도출, 이렇게 5가지의 프로세스로 진행이 된다. 그래서 데이터를 훑어보는 과정들이 필요하고, 이 데이터를 어떻게 분석하기 편하게 하는 이제 저 실제 데이터 가공, 전처리하는 과정이 가장 시간이 오래 걸린다 라고 알아두시면 되겠습니다.